좀 봐라! 좀 봐라!
날이 갈수록 게임 중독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
폭력 게임을 자주 접할 경우 살이 찌고 혈압이 오른다는 학계에
게임이 한창 진행 중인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.
아, 씨발 뭐야! 저런 놈이
왜 축구를 게임으로 하냐고요. 그렇게 축구가 좋으면 선수를 하세요.
저도 나가서 뛰고 싶었습니다.
<laughs> 그래서요.
아마추어 선수들 중에 프로가 되는 게 몇 명인지 아십니까?
뭐래?
자, 여기 보시다시피 게임이 이렇게 뇌 안 좋습니다.
뇌 어디가 어떻게 안 좋아지는 겁니까?
뇌 전체적으로다가 다 안 좋아집니다.
그거 똑같은 사진 아닙니까? 차이도 별로 없어 보이는데요.
아니, 당신 의사야? 의사냐고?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 뭐 의심이 많어.
그거 왜 화를 냅니까?
그렇게 잘하는 놈이 무슨 기자나 하고 있어? 가서 의사를 하지 마.
뭐요? 말이 심한 거 아닙니까?
그만 조용히들 하세요.
심하게 이 새끼야. 어디 가서 게임하면서 밤새게 생겨갖고 말이야. 조심해 너 이 새끼.
뭐? 너 이리 와 이 새끼야.
지나가는 할머니가 몬스터로 보이지는 않으십니까? 게임 중독, 당신도.
지금 사옥 앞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. 아, 지금 박정택 대표님이 나옵니다.
고심 끝에 오늘 게임 등급 게임을 해체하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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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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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하세요. 어, 어, 너 지금 몇 시야? 어?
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하면, 죄송하면 다야?
아, 저기 별로 안 늦었는데.
별로 안 늦었는데? 별로 안 늦었는데?
아,
삼 분이나 늦었잖아, 이 새끼야!
아, 죄송합니다.
시간은 돈이라는데, 이 새끼야. 내 돈 어떡할 거야, 어? 네가 낼 거야, 씨발? 뭐하다 늦게 왔어? 이 새끼 이거 또 혹시 씨발 밤새고 게임하고 뭐 이런 거 아니야?
에? 어, 아, 아, 아니에요.
어이구, 아니긴 씨발 개가 똥을 끝이 눈 밑에 검은 거 봐 저거. 어이구.
아, 지, 진짜, 진짜 아닙니다.
하긴 마약 중독이랑 똑같다는데 얼마나 끊기 어렵겠어. 아이 참 잘됐다. 그냥 알바 그만두고 내일부터 집에서 편하게 그거 오락이나 뿅뿅 어?
에?
병신같이 하고 앉았으면 되겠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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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진짜 게임하다.
아, 보그짱!
어?
전설의 게임을 구했다는?
야, 오늘도 밤샐 준비해라.
<clears throat> 아, 요즘 몸이 허하니까 고기가 이빠이 들어이 우육탕이 좋겠다는.
어, 레오카이.
어이구 씨발 벌레 같은 새끼들이 오락 같은 거나 하고 안 잡고 뿅뿅 모여서 경찰에 씨발 신고를 하든지 해야지 원. 하, 존나 재수없다는 리얼충 꼰대 새끼.
취, 취향은 존중해야지. 대, 대머리야.
봉구짱! 봉구짱! 아 진짜. 아, 왜 하필이면 그때 와서 형들은 진짜.
지, 지, 지금 그게 문제가 아, 아니라니까.
아 몰라 좀 가요. 아 혼자 있게. 아 가라면 이걸 들고 가겠다는. 어, 아, 아 아니 저 저거 드디어 구했다는.
파이널 트리거 파이브.
<laughs> 기저귀 차고 하라는. 어, 어, 어서 어서 오세요. 음, 음, 어. 민, 민, 민지야, 아, 아, 안녕? 내, 내가 계산은 다 맞춰놨고, 아까, 아까 들어온 것까지는 저기서, 아이! 으이! 아, 이, 이, 이건 말이지, 절대로 게, 게임이 아니고, 아이씨! 왜 게임을 게임이라고 말을 못하냐는!
니, 니, 니가 홍길동이냐?
으이! 에이, 씨발!
봉구!
하! 못생긴 게 뭘 보냐는? 하! 난 너같이 못생긴 온나는 처음 봤다는.
아, 가, 가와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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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